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오늘도 영어공부 힘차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표현은 원어민들이 주로 또 사용하는 표현인데 burn the midnight oil. One more time. Burn the midnight oil. 직역하면 자정에 기름을 태우다 라는 뜻인데요. 옛날에는 우리가 전기가 없어서 불을 켜려면 기름을 태웠어야 했는데 그게 이제 유래가 되면서 밤늦게까지 일이나 공부 등을 열심히 하다라는 뜻입니다. Burn the midnight oil. One more time. Burn the midnight oil. 문장으로 한번 표현해보면 I have to burn the midnight oil. Test is just tomorrow. 나 오늘 밤늦게까지 공부해야 돼. 시험이 당장 내일이야. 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자, 여러분들 현대사회인이면 또 야근을 해야 되고 뭐 학생이면 또 공부를 해야 되고 시험을 앞둔 분들도 공부를 해야 되겠죠. 근데 이제 좋은 성과를 거두기 위해서는 열심을 다 해야 되잖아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밤늦게까지 노력을 해야 되겠죠. 그럴 때 쓰는 표현 burn the midnight oil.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 다양하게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찾아오도록 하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Thank you very much. See you later. Bye bye.